절대부등식 1단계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일단 식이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 부등식이 조금 복잡하게 생기긴 했지만 이걸 그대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생겼냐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식이 좀 복잡하죠. 자, 이 식을 유도하는 과정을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겠지만 이건 유도 과정보다도 일단 이 공식 자체를 그대로 암기하고 적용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나오는 4개의 미지수 a, b, x, y가 모두 실수일 때만 적용할 수 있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4개의 미지수가 실수면 그 수가 어떤 수든 상관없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뭐예요? 그렇죠. 이것도 절대부등식이라는 겁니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가장 대표적인 절대부등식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식이 오른쪽에 있는 식보다 웬만하면 항상 큰데요. 딱 한 번 좌변 우변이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AY와 BX가 같을 때만 저 등호가 성립하거든요. 자, 이게 왜 이런지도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유도 과정에서요. 우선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공식을 항상 정확하게 끄집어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공식을 정확하게 암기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언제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사용할 것인가. 문제를 봤을 때 이 부등식을 사용할 생각을 하는 것. 그 부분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부등식 자체는 외웠는데 문제를 봤을 때 아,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문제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부분을 충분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공식을 어떻게 암기할 것이냐. 일단 좌변 먼저 볼게요. 지금 a제곱이랑 b제곱 얘네 둘이 더해져 있고 x제곱 y제곱이 더해져 있잖아요. 그 제곱끼리 더해진 게 지금 두 묶음이 있습니다. 그 두 묶음이 곱해져 있는 건데 얘네들을요 다 제곱들을 떼서 본다고 생각해 볼게요. 제곱들을 떼서 앞에 있는 것들끼리 뒤에 있는 것들끼리 곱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a랑 x가 곱해질 거고 b랑 y가 곱해지겠죠? 그렇게 각각 ax랑 by 이렇게 생겼으면 얘네들을 더해준 다음에 제곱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곱들을 떼서 앞에 것끼리 곱하고 뒤에 것끼리 곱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두 덩어리를 더한 다음에 다시 겉에를 제곱해준다. 자, 조금 복잡해도 꼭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다 필기하시고 암기까지 맞춰주시고요. 암기까지 마치셨으면 이 부등식이 유도되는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유도 과정은 굉장히 간단해요. 결국에 좌변에 있는 식이 우변에 있는 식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지를 확인해주면 되는 거죠. 결국에 대소관계를 확인하라는 겁니다. 자, 이 둘의 대소 비교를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둘을 빼버리라 그랬죠. 이렇게 뺀 값이 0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 아니면 0보다 크거나 같은지 작거나 같은지 이걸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를 쭉 전개를 했더니 좀 길긴 하지만 여기서 지워질 것들 지우고 나면 식이 좀 간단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얘네는요 또 마침 보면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ay-bx의 전체 제곱이 되거든요. 자, 어떤 수의 제곱, 절대부등식의 기본이었죠. 어떤 수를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서 좌변에 있는 식을 보시면요, 완전제곱식 ay-bx 이게 유일하게 0이 되는 순간이 이 전체 제곱이 0이 될 수 있는 순간 아니에요.
그래서 등호가 되는 순간이겠죠. 유일하게. 그래서 아까 AY가 BX랑 같을 때만 등호가 성립한다고 필기를 했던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어찌됐든 이렇게 뺐더니 0보다 결국 크거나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된다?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붙은 부분을 우변으로 넘겨주면 결국 이렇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우리가 다시 만들어낸 겁니다. 자, 여기까지 과정은 굳이 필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예제 문제 보겠습니다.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3이다. 이렇게 제곱끼리의 합을 줬어요. 제곱끼리 합을 줬는데 뒤에 뭘 물어봤냐면 3x 플러스 2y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물어봤습니다. 3x 플러스 2y. 자, 앞에 보면 제곱된 것들끼리의 합이 있고 그리고 뒤에 있는 것들은 제곱을 띄고 나서 각각 어떤 숫자들이랑 곱했잖아요. 그 다음에 합했잖아요. 그렇죠? 이 모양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 모양을 발견하면 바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사용한다. 자, 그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모양 다른 숫자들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제곱끼리 두 개씩 합해진 게 두 덩어리가 또 곱해지는 거죠. 그게 뭐보다 크다 그랬어요? 각각 제곱 띄고 앞에 있는 것들끼리 곱하고 뒤에 있는 것들끼리 곱하고 그래서 걔네들을 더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체 제곱을 해준다. 그랬을 때 뒤에 있는 3x 플러스 2y는 여기는 ax 플러스 by랑 모양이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습니까? 결국 a는 3이 되는 거고 b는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좌변에 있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미 문제에서 13이라고 주어졌었죠. 그리고 그 앞에 곱해져 있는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도 13. 결국 좌변이 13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3x 플러스 2y의 제곱의 입장에서 보면 그건 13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린 이 제곱이 아니라 제곱이 풀려있는 식의 최대 최소값의 곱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등식에서 제곱을 풀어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제곱한 게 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루트를 씌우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안에 가둬놔야 되겠죠. 부등식에서 제곱 푸는 법 기억나시죠? 자, 그럼 3x 플러스 2y의 최대값 최소값이 다 나온 겁니다. 최대값은 13, 최소값은 마이너스 13. 그래서 이 둘을 곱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169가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실수 xy에 대해서 이번에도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3이라고 주어졌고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3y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구해야 되는 걸 보니까 4개 항이나 더해졌어요. 근데 이게 약간 괜히 어렵게 보이게 만들려고 억지로 이런 모양을 만든 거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가 이미 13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13으로 바꾸고 나면 굉장히 간단해져요. 결국 뒤에 있는 13은 상수기 때문에 앞에 있는 2x 플러스 3y의 최대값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제곱끼리 더해진 합을 알고 있고 각각 x랑 y를 제곱을 띈 다음에 그것들을 각각 또 다른 숫자들이랑 곱해서 그 합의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물어본다? 그런 건 무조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사용하면 된다. 이 모양 자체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번 연습 문제들을 충분히 풀면서 이런 모양을 봤을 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바로바로 끄집어낼 수 있도록 반사적으로 나오게 훈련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공식을 꺼내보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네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요? 앞에 있는 것들끼리 곱하고 뒤에 있는 것들끼리 곱하고 제곱을 떼고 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한 다음에 이 전체를 제곱해준다. 그랬을 때 우변에 있는 ax 플러스 by가 결국 2x 플러스 3y가 되도록 a가 2고 b가 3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좌변에 있는 ab도 2랑 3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좌변에 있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미 문제에서 13이라고 주어졌고요. 그 앞에 곱해져 있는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도 13이죠. 그래서 좌변이 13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결국 2x 플러스 3y의 제곱이 또 어떤 수보다 작거나 같다. 제곱한 값이 어떤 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어떻게 풀라 그랬어요? 다 루트를 씌워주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안에 가둔다. 만약에 크거나 같다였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바깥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뭐예요? 13이 되겠죠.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